자, 이제 칠 단원입니다. 영상은 이미 올라가 있겠지만 한 번 더 찍는 느낌으로 약간 이걸 찍었을 때 좀 더 여러분들이 좀 더 탄력적으로 공부를 더 잘 하더라고. 영상 찍으면 여러분 목소리까지 다 나와요. 너무 좋죠. 자, 페이지 몇 페이지입니까? 자, 백육 페이지입니다. 수권에 대해서 나오는 파트죠? 백육 페이지. 자, 먼저 봅시다. 일 단원부터 보시면 우리가 중이 때 일 단원 뭐 배웠어요? 일 단원. 우리가 뭘 배웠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중이인데 아직도. 일 학기 때 원소 배운 거 기억나요? 수소, 헬륨 하면서 이온, 앙금 이런 것까지. 자, 두 번째 이 단원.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파트 중에 하나죠. 오빠는 좀 좋아할 것 같은데? 전기와 자기를 배웠죠. 전류, 전압, 저항. 기억나죠? 오빠 괜찮아요? 물 좀 떠줄까요? 삼 단원 뭐 배웠어요, 오빠? 삼 단원.
지구,
어, 지구와 달. 지구달 하면서 뭐가 나왔죠?
태양,
태양계 나오고 태양까지 배웠죠? 자, 그 다음에 나온 거 사 단원. 얼마 되지 않았네요, 나름.
에너지, 물.
어, 식물과 에너지에서 뭐 나왔다? 식물의 광합성과 호흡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오 단원. 이 학기 책이네요, 드디어. 자, 얼마 전에 우리가 시험 쳤습니다. 뭡니까? 이것도 동물과 에너지로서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해서 기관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육 단원. 지난주까지 진도를 마무리했죠. 물질의 특성을 배우고 혼합물을 분리해봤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드디어 나오는 칠 단원입니다. 오늘. 자, 수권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거예요. 이 수권이 나오는 단원은요, 어떤 내용들이 다뤄져 있는지 대제목을 먼저 보여줄게요. 수권과 해수의 순환이라고 나와있죠. 일, 이, 삼. 소단원이 나눠져 있네요. 오케이? 뭐라고요? 수권과 해수의 순환. 오케이?
수권과 해수의 순환으로서 이번에 우리가 다뤄볼 거는요, 지구에 있는 지권, 생명권, 생명체, 또 뭐 있죠? 기권, 외권, 많은 여러 가지가 다섯 가지가 대략적으로 있는데 거기에서 수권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뤄볼 거예요. 수권에 대해서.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요, 물이 있죠. 수권. 물이 존재하는 영역을 우리가 수권이라고 얘기할 텐데, 물은 어디에 가장 많을까? 물이라는 게 지구에서 물은 어디에 가장 많을까? 일 등! 일 등 어디입니까? 바다죠. 그렇죠? 우리가 해수라고 불러볼까요? 자, 그리고 바다가 아니면 뭐예요? 소금이 없는 물? 이런 느낌이죠. 담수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 담수도요, 가장 많이 있는 곳이 어딜까요?
빙하.
체리도 있겠지만 빙하예요. 빙하가 만들어지는 원리는 잠시 뒤에 설명해 줄게. 두 번째로 많은 곳은 어딜까요? 지하수. 그 다음에 호수와 하천수. 선생님은 좀 약간 독특하게 수업을 해나가고 싶거든? 자, 바닷물은 전체 백 퍼센트 물 중에 몇 퍼센트야?
점
몇 퍼센트?
칠
이거 보세요. 구십?
칠 점
구십칠 점 사칠.
점 사 칠
맞습니까? 자, 그러면 빙하. 빙하는 몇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중에서. 공주야, 몇 퍼센트야?
일 점 칠.
일 점 칠육 퍼센트죠. 자, 우리 지하수도 칠육칠육이 중복되어 있지. 몇 퍼센트? 영 점 칠육. 맞습니까? 그리고 호수 하천수는
영 점 일
영 점 영일 퍼센트 이하 생략. 됐습니까? 이렇게 해보면요. 잘 봐, 얘들아. 해수가 대부분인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로 쓸 수 있는 물, 편안하게 이용하기 좋은 물이 뭘까?
오수 하천.
그렇지. 호수, 강에 있는 거, 저수지에 있는 물, 이런 것들을 막 쓰잖아. 하천수. 맞지? 전체적인 양에서 만분의 일만큼만 우리가 주로 쓰는 물들이라는 거야.
와, 지구에 있는 물 중에서 액의 이 정도만 우리가 쓰고 있다는 거네. 기본적으로 흔히 쓸 수 있는 물이라는 거네. 와, 그럼 이 빙하, 빙하가 왜 해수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바다에 둥둥둥 떠 있는 것도 있잖아요, 빙하는. 자, 빙하가 만들어지는 원리를 간단하게만 설명하겠습니다. 추운 극지역에서 주로 빙하가 만들어질 건데요. 어떻게 만들어진다? 눈이 쌓여요. 눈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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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지 않아요. 그 동물들이, 짐승들이, 사람들이 밟으면 어떻게 돼? 얘들이 다져지면서 서로 단단해지겠지, 굳어지겠지. 그러면서 결국 얼음이 만들어져요. 이 얼음이 중력에 의해서 무거운 거는 아래로 떨어지는 원리가 있잖아요. 높은 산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눈이 쌓여서 녹지 않은 눈을 만년설이라고 해요. 만년설. 이런 식으로 녹지 않고 쌓여서 결국 얼음이 딱딱하게 만들어지면 무거우니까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뭐가 만들어진다? 빙하가 만들어진다. 이 빙하는 바다에 떠있는 빙하도 있고요. 오케이? 그리고 육지에 만들어져 있는 빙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빙하를 가지고 우리가 어, 극지역까지 가서 북극, 남극, 극지역에 가서 빙하를 캐가지고요. 녹여서 쓰나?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쓰는 건 보통 호수, 하천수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지하수라는 친구는 뭘까요? 지하수. 말 그대로 어디에 있는 물? 지하에 있는 물이에요. 그럼 지하수가 만들어지는 원리는요, 빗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땅에 보면 약간 균일 틈이 있을 거 아니야. 땅 아래로 흡수돼서 지하로 흘러 들어간 물을 우리가 지하수라고 합니다. 비가 내리면 계속 지하수는 존재하겠네요. 그러니까 우리 물이 부족할 때 어떤 것을 개발해서 쓰면 유익할까요? 지하수를 개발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제 도시화가 되다 보면 이 땅이 스며들면서 물이 스며들어서 내려갈 곳이 없기 때문에 침수가 되게 많이 일어나잖아. 저기 서울 지역에 보면 또 기타 등등 지역에 보면 우리가 홍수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도시화가 되면서. 자, 그 다음에 호수와 하천수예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고 있는 많은 물들이죠. 자, 여기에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어! 자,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구십칠 점 사칠, 일 점 칠육, 일 점 칠육, 영 점 칠육, 영 점 칠육, 영 점 영일. 자, 구십칠 점 사칠 순서대로 볼게요. 해수와 담수인데 여기 볼게요. 여기 보세요. 자, 외운 거 체크할게요. 가장 많은 해수 몇 퍼센트?
구십칠 점 사칠.
구십칠 점 사칠. 두 번째 빙하 일 점 칠육.
음, 칠, 영 점 칠,
그 다음에 지하수 영 점 칠육. 그 다음에 호수 하천수 영 점 영일.
영 점 일.
됐습니까? 순서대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 가장 많이 물이 분포하는 곳 순서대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물을 보고 우리는 나는 궁금해요. 과연 이 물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한다고 하는데, 어? 이 물을 어디에 가장 많이 사용할까요? 거기 이미 다 나와 있지. 첫 번째, 무슨 용수?
생활용수,
어? 가장 많이 쓰는 퍼센트 보세요. 오른쪽에 얇은 그림 플러스 강의 그림.
농업용,
농업용수죠. 첫 번째, 농업용수입니다. 두 번째 뭐예요?
유지,
유지용수입니다. 세 번째 뭐예요?
생활용수,
생활용수입니다. 네 번째 보세요.
공업용수.
공업용수입니다. 이거 퍼센트도 한번 불러볼까요? 몇 퍼센트?
사십일,
사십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마지막 몇, 몇 퍼센트?
일, 육 퍼센트,
얼마냐?
육, 육 퍼센트.
뭐라고? 육 퍼센트. 선생님 지금 책을 안 보고 있으니까. 자, 볼게요. 원래 같았으면 생활용수가 옛날보다 많이 늘어난 거야. 우리가 쓰는 생활들. 농업용수는요, 언제 쓸까요?
농사,
농사할 때도 가축 키울 때 물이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유지용수. 일정한 물을 가뒀다가 일정 그 시기별로 물을 흘러 보내줘야 되잖아. 맞지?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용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정량의 물이 있어야지 이 물도 약간 어느 정도 자정작용을 할 수 있죠. 아무튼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용수다. 그러니까 물, 더러워진 물도 다시 어떻게? 다시 정수 과정을 통해서 정수시켜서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생활용수. 말 그대로 생활하는 데 쓰는 거죠. 옛날보다는 요즘 이 문화생활이 더 많이 발전되면서 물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옛날, 진짜 옛날에 비해서 뭐 어떤 것들이 생겼을까요? 뭐 물 많이 쓴대. 뭐 수영장, 워터파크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잖아요. 물, 물로 막 하는 것들 맞죠? 머리 감는 거, 일상생활에 우리가 쓰이는 것들 됐습니까? 일상생활에 보통 쓰는 것들이죠. 집에서 이제 욕조가 생겼으니까 더 어떻게? 더 열심히 쓸 수도 있고요. 목욕탕도 더 많아질 수 있고요. 뭐 등등 생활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 되게 많아졌어요. 등등. 자, 그다음에 공업용수 어디서 쓸까요? 어디서? 제품 만드는 데 쓰는 거, 공장 이런 데서 쓰는 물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생활용수는 예전보다 우리가 문화생활이 발달하면서 더 많은 부분에서 더 많이 쓰게 되니까 생활용수의 퍼센트는 옛날보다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농업용수, 유지용수, 생활용수, 공업용수가 뭔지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순서적으로 한번 봤습니다. 사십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육 퍼센트네. 여기 봅시다. 순서만 불러볼게요. 가장 많이 쓰는 비율이 높은 물 쓰는 용도 네 가지. 무슨 용수? 일 등
동, 음, 남, 유지, 생활, 공.
어디? 농업용수. 두 번째 유지, 유지, 유지용수. 세 번째 생활용수. 네 번째 공업용수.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우리 지구에 있는 물이 어디에 가장 많은지, 그리고 그 물을 가지고 사용했을 때 어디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간략적으로 봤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암기하는 느낌으로 줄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기본적인 이제 물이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자, 그래서 백육 페이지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배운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수자원으로 가치는 누구에 대해서 좀 더 기대를 해봐도 좋다? 지하수입니다. 물은 너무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특히 우리 아시아 좁은 땅덩어리 인구수는 되게 많죠. 인구 밀도가 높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물의 양이 있는데 인구가 많아. 일 인당 소비할 수 있는 물의 양은 적어지겠지. 이해돼? 물의 양은 한정적인데 인구가 많은 지역일수록 어떻게 돼? 당연히 일 인당 사용할 수 있는 물의 자원이 적어지기 때문에 좀 더 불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일 인당 소비 물의 양이 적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물이 부족할 때 어떻게? 지하수를 끌어다 쓰면서 부족한 물을 더 공급받을 수 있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무한정으로 계속 비가 내리고 지하에 흘려 들어가서 만들어진 물이기 때문에 오염이 되지 않도록 환경을 잘 조성하면서 지하수를 개발하는 게 좋겠죠? 수자원으로서의 가치성이 매우 높네요. 지하수가. 그래서 오른쪽에는 개념 쏙쏙 문제 간단하게 풀고 체크한 후에 뒤에 있는 것부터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